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런 길들을 따라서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거리의 경로의 수를 찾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중간에 길이 비어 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여기 길이 있다고 보라고 그랬죠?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파랗게 연결을 해보자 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전체 A에서 B까지 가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이 파란 길들을 통해서 가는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보세요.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위쪽으로 네 칸이니까 아홉 번을 가는데 몇 번? 다섯 번, 네 번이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여기 파란 거 말고 빨간 걸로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파란 거를 반드시 통과해서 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면 파란 데를 반드시 통과하려면 일단 여기까지는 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파란 데는 반드시 통해야 되니까 통과해야 되니까 여기까지는 가야 되고요. 그쵸? 그 다음 이쪽에서 일로 가는 게 총 몇 가지냐 하면은 여섯 가지인데 세 개, 세 개가 똑같은 경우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빨간 데를 통과해서 B까지 가는 방법은, 자, A에서 빨간 데를 통과하려면 일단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다섯 개인데 세 개, 두 개가 똑같은 거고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까지 와야 되죠. 무조건 빨간 데를 지나야 되니까. 자, 여기서 일로 가는 게 결국은 세 개인데 두 개, 한 개가 똑같은 이런 경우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파란 거를 지나고 빨간 걸 지나고 따로따로 셌잖아요. 우리가 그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거 기억납니까? 예, 이렇게 되면 한 번을 빼줘야 돼. 뭘 빼줘야 되냐면 파란 것도 지나고 빨간 것도 지나는 걸 빼줘야 되죠. 그죠? 예, 그런 경우가 몇 가지냐 하면 보세요. 파란 것도 지나기 위해서 일단 파란 걸 지나야 되니까 여기까지 와야 되죠. 그래서 두 개 곱하기, 자, 여기까지 파란 걸 지나야 되니까 여기서 일로 와야 되고요. 여기서 일로 가는 경우가 또 두 가지가 있죠. 그죠? 예, 곱하기, 그 다음 빨간 데를 지나서 여기서 일로 가는 게 세 가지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거 계산해 볼까요? 이거 얼마입니까? 구, 팔, 칠, 육, 그 다음에 밑에는 사, 삼, 이, 일 곱하기 다 생략했습니다. 자, 팔하고 사, 이 약분되고요. 삼하고 이 약분되다 보니까 결국에 육십삼의 두 배니까 얼마예요? 백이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요놈 계산해 볼까요? 요놈은 육, 오, 사, 삼, 이, 일인데 이거 스물, 사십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요놈은 몇 개입니까? 이게 열 개에다가 세 개니까 삼십 개 되겠고요. 요놈은 사, 삼, 열두 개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총 경우의 수는 백이십육에서 빼기 사십 플러스 삼십 빼기 열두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이놈은 오십육 플러스, 아, 플러스 열두 이렇게 되나요? 예, 그래서 우리가 육십팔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